안녕하십니까, 달려드럼입니다. 오늘 야구장에서 삼 루 쪽에 있는 음식 조사, 스낵바를 네, 가격을 조사해 보겠습니다. 경제 컨텐츠. 경제 어디 있어? 엄마, 경, 경제 컨텐츠, 경제 스낵바를 한번 가격을 조사해보고 한번 따져보는 컨텐츠. 여기가 기아챔피언스 필드입니다, 여러분들. 근데 사람들이 무진장 많아요. 아, 이거 문 잠겼나 이거. 목, 아, 이거 문이, 문, 아우. 여기가 단점이 좁아요, 여러분들. 지금, 지금 뭐 여러 가지 많아요. 서울에서 온 팬들도 있고, 호남 팬들도 있고, 우리 지역 호남 지역의 팬들도 있고, 여기, 여기는 일 루로 가는 길, 아, 삼 루로 간 길. 한번 제가 냉정하게 평가해보고 꼬집을 거는 꼬집겠습니다. 조사를 해보고. 스낵,
이게 또 비에이치씨, 비에이치씨가 여기 치킨이.
아, 진짜 비에이치씨, 아이고 깜짝아, 깨진 줄. 한번 스낵바 조사해, 이제 커, 조사해 보겠습니다. 스낵바 어디 있어요? 스낵바. 분식류.
여기, 여기 스낵바 한번 가보자. 여기는
한번 조사해보고 가격을 따지는 형식으로 컨텐츠를 제작한 거니까요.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청사소금 만 삼천 원.
오, 이거는 약간 가성비가 있는 것 같기도 하고.
콜라하고 그렇게 섞어서 주는데 만 이천오백 원, 커리치킨, 어니언 치킨 만 삼천 원, 핫 노들 육포치킨 만 삼천 원, 크림치즈볼 만 삼천 원.
어, 치즈볼. 여기 어디 치킨이에요? 비에이치씨.
음, 아니?
음, 여기는 패스. 제가 별로 안 좋아하는 곳이에요. 어디에요, 엄마? 브랜드를 알려주셔야 돼요, 시청자분.
아, 여기는 마성 떡볶이하고 또 스트리트 추러스가 있네요.
마성 떡볶이. 아, 스트링 추러스. 추러스는 맛있을 것 같긴 하지만 관심이 없고요.
음,
전 별로 관심 없어요. 전 소세지에만 관심이 있기 때문에.
음.
소세지 어딨어? 소세지 진짜.
여러분들 좀 기대, 기도 좀 해주세요. 달려드럼이 소세지를 먹을 수 있도록 기대를, 기도를 해주세요. 소세지가 싸야 되는데.
소세지 사천 원.
사천 원? 여기도 똑같아요? 여기는 다를까?
여기는 비에이치 치킨에, 치킨에 맥주까지 같이 파네요.
비, 여기,
호떡호떡도 있네요. 여기는 뭐지요? 콜팝인가?
여, 어, 여기 스낵바다.
어.
콜팝 얼마지? 조사를 해보겠습니다.
저 싫어하는 비에이치 치킨입니다.
네, 저리 가, 네, 패스, 저리,
이게, 이게 마지막입니다. 마지막까지 갔다 와고.
네, 저, 네, 저리 가보시고, 네. 우리가 지금 조사한 게 마성떡볶이 하나 조사했고, 비에이치씨 조사했는데, 어, 프랭크버거, 오.
여기 프랭크버거도 있네요. 네.
프랭크에서 새우가 대박이에요.
아, 그래요?
전 새우 좋아해요. 롯데리아도 맛있는데, 이, 이 등으로 맛있었던 게, 프랭크 얼마지?
음.
프랭크 버거.
여기 핫도그 파는 데도 있네요.
스낵바.
음.
한번 핫도그 한번 조사. 가격 얼마야?
칠천오백 원, 육천오백 원.
어, 좀 싼 게.
핫도그도 사천오백 원. 칼집 소세지 사천오백 원이네요.
어? 칼집 소세지는 먹을만 하지 않을까요?
네. 네, 좀 이따가 네, 경기 시작하고 칼집 소세지를 사드리겠습니다.
예! 드디어 소세, 시, 시청자 여러분들, 제가 드디어 소세지를 먹게 되었습니다. 예! 저 그냥 채, 여러분들 시청자들 의견 바뀌어서 이게 재밌으면 이걸로만 계속 컨텐츠를 할게요.
아니면 이거는 소세지 안 먹고 밖에 나가서 닭강정을 하나 더 사올래? 아니면 소세지 먹을래?
아, 닭강정은 엄마가 사올든가.
같이 나갔다 오자. 어차피 아직 시작 안 했잖아.
예. 예, 그냥 제가 소시지한테 졌습니다. 소시지, 소시지는 다음에 먹도록 하겠습니다. 나중에 어 아빠랑 오,
아, 야, 근데 닭, 닭도 너무 질린데.
저는 안 질려요. 상관없고요. 저는 전, 네, 전 닭이랑 한, 한영이죠.
가서 닭강정 사올까?
한영.
아, 닭강정.
근데 다 대체적으로 가격이 비싸네요, 시청자 여러분들. 이거 좀 팩트를 고, 팩트, 팩트예요.
닭은 그만 먹어도 될 것 같은데.
여기는 사천 원이다. 링크 소세지. 여기서 먹을래?
오! 오! 좋은 거 발견. 링.
어, 마성 떡볶이는 좀 이따 사면 될 것 같고.
네, 제가 여기서 먹은 것 같아요. 그때 아빠하고.
어, 그러면 좀 이따 사러 옵시다.
여기서 먹었나? 네, 여기. 네, 링컨 소세지.
소화를 좀 시킵시다.
네, 여러분들 제가 가성비 있는 소세지를 발견했습니다. 링컨 소세지.
저거를 소세지를 먹는 거
<laughs>
소세지 하나 소스도 하나 사든가 하게.
네.
둘이 나눠 먹으면 되잖아, 애들이랑 엄마랑.
네.
응.
다른 사람들은 막 추러스를 좋아하거나 그런데 저는 의외로 전 소세지가 좋아합니다.
이제 좀 우리가 앉아서 좀 소화를 시켜봅시다.
네.
진짜 시장 조사는 끝났으니까. 좀 이따 저쪽에 선로 쪽에 마성 떡볶이 기억해 주세요.
아이고, 예, 예. 어떻습니까? 달려드럼의 경제 컨텐츠. 이제 다, 나중 다음 컨텐츠에서는 어, 한, 한평 엑스포 공원의 스낵바를 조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예.
이제 시, 다 하려고요. 모든 마트나 이런 신제품이 나오면 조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대로 조사해 알려주세요. 아, 이거 비닐봉투 가져.
그리고 저, 저 응원하는 영상도 오늘 올려드릴 테니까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안녕.